자, 에프엑스가 뭐냐면 최고차항 계수가 일, 양수지. 양수인 삼 차 함수야. 그리고 gx 그래프는 절대값 x. 이 에프엑스와 gx를 가지고 에이치엑스는 어떻게 잡았냐면 f 합성 gx라고 했어. 다시 f 안에 gx를 넣겠다는 뜻이지. 근데 gx가 절대값 x야. f의 절대값 x가 되겠네. 우리가 어제 수업 시간에 x에만 절대값 있는 경우, y에만 절대값 있는 경우, x, y 둘 다 절대값, 식전체 절대값 네 가지 절대값에 대한 설명했었지. 그 프린트 정리해준 거 그거 참고 한번 해봐. 자, 결국 에이치엑스가 뭐냐면 y는 f의 절대값 x야. 어떻게 한다고 그랬지? 이 그래프는 그냥 y는 fx 그래프를 그려. 그리고 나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사분면인 일, 사 사분면만 살리고 나머지 대칭한다. 즉 fx 그래프가 대충 이렇게 그려진다면 일, 사 사분면에 해당되는 이 부분만 살려. 그럼 이 부분만 이렇게 살았겠지? 이거를 이쪽으로 대칭시킨다. 요 그래프. 얘가 바로 hx 그래프란 뜻이야. 근데 조건에서 뭐라 그랬냐면 에이치엑스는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어. 미분 가능하다고 했는데 이 그래프는 y축을 기준으로 일, 사, 사분면을 대칭시켜서 그려지거든. 그러면 이 영에 해당되는 부분에 우미분 계수가 대칭이 되다 보니까 정확하게 마이너스만큼 차이가 나. 다시 영에서 우미분 계수가 삼이었다면 영에서 좌미분 계수는 마이너스 삼이 될 거야. 근데 미분 가능하다 그랬잖아. 그러면 우미분 계수가 a고 좌미분 계수가 정확하게 대칭이라서 마이너스 a가 되는데 영에서도 미분이 가능하려면 같아야 돼. 마 a와 a가 같으려면, 지금 이거 미분계수 예를 들은 거야. 마 a와 a가 같으려면 우리 결국 a는 영이어야 돼. 즉 영에서 미분계수가 영이어야 된다. 자, 그래서 기역 조건에 나와 있는 hx 뭐라 그랬니? y축의 대칭인 그래프다. 맞겠지? 이거는 일, 사, 사분면을 살리고 대칭시키는 그래프다 보니 y축 기준으로 좌우 대칭인 그래프 맞아. 그래서 기역은 옳은 말이고, 니은 a가 영이 아니었다고 해보자. 우선 먼저 전 실수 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했기 때문에 우리는 영에서의 극한이 영이었, 아니, 영에서의 미분계수가 영이라는 걸 알아. 즉 f'의 영은 영이었단 뜻이야. 그래프가 그러면 어떻게 그려질까? 영에서 극대를 갖는 그래프든지 아니면 영에서 극소를 갖는 그래프였을 거야. 둘 중에 하나야. 아니면 영에서 어떤 그래프? 아예 변곡점인 그래프. 변곡점이더라도 영에서 미분이 가능한, 미분이 영인 그래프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얘를 대칭시켰을 때 여기가 영이 돼야 되는 거야. 미분계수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의 그래프일 거야. 근데 니은 조건이 뭐라 그랬냐면 a가 영이 아니래.
영이 아닌데 극대극소가 존재하는지 아닌지를 유무를 찾아보려면, 따져보려면 미분해야 되겠네. F 미분해본다. F prime X 계산해보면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b야. 그럼 우리는 이미 f prime 영이 영이기 때문에 여기에 영을 대입한 b는 영이어야 돼. 그럼 b는 사라지겠네. 이 조건 b는 영이라는 단서 알아낼 수 있는 거고. 그럼 우리 이거 미분 한 이 f prime x 인수분해 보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에이가 될 거고 얘가 영 되는 x값 찾아보니 x는 영이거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가 됐어. 영이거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인데 니은 조건 a가 영이 아니래. A가 영이 아니라는 건 두 개의 값이 절대 같지 않다는 얘기지. 그 얘기는 f'이 영이 되는 x값이 두 개, 서로 다른 두 실근으로 나온다는 얘기야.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는 건 f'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얘가 더 클지 얘가 더 클지 모르지만 두 개의 서로 다른 뭐야 뭐지? 근 영이 되게 하는 해가 존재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플러스에 마이너스에 플러스니까 F 그래프는 당연히 뭐가 생겨? 증가, 감소, 증가로서 극대와 극소는 반드시 생긴다. 니은도 맞는 말이야. 자, 디귿을 한번 이제 따져볼게. 디귿은 에이치엑스와 에프엑스를 뺀 게 영인 적어도 하나의 음의 실근이 있냐를 따지는 문제야. 자, fx 다시 한번 쓸게. x의 삼 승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에 우리 f'의 영이 영이기 때문에 b는 사라지고 영이니까 c까지만 남아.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거야. 이 에프엑스는 양이어도 이거고 음이어도 이거야. 에프엑스는. 하지만 에이치엑스는 뭐였냐면 f에 절대값 x를 넣는 거다 보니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fx 그대로야. 근데 x가 영보다 작으면 f에 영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x가 될 거야. 식으로 써볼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프엑스와 같을 테니 x의 삼 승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c일 거고 x가 영보다 작으면 마x를 여기다 넣어야 되겠지? 그래서 마x의 삼 승은 마x의 삼 승. 마x는 제곱을 해도 플러스 x제곱이 되니까 에이엑스의 제곱 그리고 c 이렇게 나오겠네. 문제에서 에이치엑스와 에프엑스가 같은 음의 실근이 있는지를 물어봤어. 음의 실근이라는 건 x가 영보다 작은 구간에서만 따져보면 되니까 요 함수와 fx 따져보면 되겠지. 에이치엑스는 x가 영보다 작을 때 얘고 에프엑스는 영보다 작을 때도 그대로 얘니까. 그럼 에이치엑스에 마이너스 x의 삼 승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c를 넣어주고 fx 우변에는 x의 삼 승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c 넣었어. 계산해볼게. 사라지네. 그럼 넘기면 이엑스의 삼 승이 영이야. 음의 실근 있니? 영밖에 안 나오지? 그래서 음의 실근은 존재하지 않는다. 디귿은 틀린 말이 될 거야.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되겠니?